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카이사가 정신이 나갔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혀. 그냥 니달리 창 맞고 파이크가 처형하면 끝인데? 치지직 동시송출 기념 초록색 파이크를 하자고? 진짜 웃기는 소리긴 한데 맘에 듭니다. 터키석? 터키석 이게 좀 더 파이크 같네요. 치지직 동시송출 기념 초록색 네이버 파이크로 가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mid 파이크 방송이고요. 가봅시다. 상대 mid는 럼블인데 무슨 점화 유체화 럼블을 하네요.
환영합니다.
뭐야 이거? 나 많은 럼블을 봤지만 점화 유체화를 드는 럼블은 처음 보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치지직 송출 기념 치지직 파이크, 네이버 파이크. 색깔 이쁘네요. 역시 초록색. 보라색은 이제 망했어. 우린 이제 초록색이 돼야 돼. 아니 이 녀석도 치지직에서 방송하나? 아니 초록 렉사인데? 너 유체화잖아. 그래서 따기는 힘들겠다. 그래도 렉사이 방해했고. 아 이거 점멸로 끌어봤자 못 잡을 것 같죠?
퍼스트 블러드.
나쁘지 않고요. 들교환. 이거 그냥 선이랩 찍고 풀 박으면 따겠는데? 이, 이 친구 유체화 럼블이라 풀이 없어서 이 풀 박으면 죽인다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고. 니달리도 냄새를 맡아버렸어. 와 이거 근데 잠깐만, 진짜 이 타이밍이 원래 집 타이밍인데 나도 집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고 쟤네도 집 타이밍이라고 생각하는 이때가 진짜 아무도 모르는 진정한 로밍각이지. bottom 애들 여기다 ward 하나 쓰고 여기다 ward 하나 써서 ward 없거든요. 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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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그래. 이렇게 bottom에서 이 kill 만들어주고 바로 쿨감신의 potion 사서 mid 복귀까지. 너무 깔끔하죠? 이거는 근데 진짜 상대 bottom 입장에서도 상대 mid 입장에서도 그냥 둘 다 절대 예측 못하는 gank 타이밍이었어. 뭐 이러고서 mid 라인을 손해를 봤냐? 그것도 아니야. mid 라인도 손해 거의 안 보는 로밍 타이밍이어서 bottom으로 호다닥 뛰어갔습니다. 이런 로밍각이 또 가능해진다는 게 텔레포트 파이크의 장점이죠. 오. 와! 와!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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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뜨거 뜨거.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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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kiting해 kiting해. 땅굴 뺐잖아.
사이즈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끝났는데? 럼블이 선 세 번 죽더니 쫄아가지고 앞으로 나오지를 않는데 이 친구? 좀 재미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mid 라인전 재미없다. 아 이게 치지직 파이크라 그런가? 그냥 너무 쉽게 이겨버리는 거 아니야? 갑자기 네이버에 애사심이 들고 그러네. 이제 친척들 뭐 모르는 사람들 만났을 때 어디서 근무하세요 하면은 동네 대기업, 어, 네이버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근도 하고 어, 매일매일 방송합니다. 아 각운 있는데 렉사이가 신발이 없어서 약, 아, 느리긴 한데 풀 썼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카이사가 정신이 나갔나? 어, 이건 뭐 정신이 나갔다고밖에 할 수 없지 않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해주고. 혀. 그냥 니달리 창 맞고 파이크가 처형하면 끝인데? 끝딸깍 궁딸깍 하면 일 킬인데? 라일라이 럼블? 유체화의 라일라이 럼블?
적을
와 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한 번씩 던져버리긴 했지만 이건 십오 분에 서렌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벌써 직스 이 코어에 니달리도 거의 내자이 사가지고 끝났죠? 지지. 아니 치지직 파이크 데뷔전 십오 분 서렌 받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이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화이팅. 치지직 파이크 S등급 십오 분 게임 나이스지? mid 파이크 방제 보고 들어왔을 때 파이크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거기엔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저 이 계정 할 때는 무조건 파이크만 하는 편인데 이제 밴당하거나 뺏기거나 그랬을 때 이제 사일러스 서브 챔피언으로 쓰는 거예요. 이 판도 mid 파이크는 못하게 됐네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피해주고 맞아주고 아파주고. 에이씨.
뭐 스펠 이득은 보긴 했어요. 우리 상대 브라움 풀도 뺐고 점화도 뺐고 그냥 포션 두 개 먹고 라인전 해야겠다. 카이사는 집 갔다 왔으니까 그래도. 아씨. 아니 이거 우리 top이 좀 큰일 났는데? 아, 야, 가운데 이거 좀, 아, 평타인데 못 나갔네? 까비다. 우리의 호흡 나쁘지 않았는데. 여기까지. 안 지잖아. 나이스. 여기서 여기서 빅토르까지 잡아내면 아우 다행이다. 카이사는 죽었어도 여기서 이 차 박치기까지? 아이고, 이 차 박치기 못한 건 좀 아쉽고. 이거 근데 삼 대 일로 잡을 수 있냐? 잭스가 또 죽은 것 같은데. 와. 와. 와, 근데 삼 대 일로 저렇게 하고 가버리는 것도 머리 아프긴 한데 그래도 이번 턴에는 팔백 골드 일라오이라서 이럴 가치가 있었거든요. 다음 턴부터 이제 삼백 골드 일라오이가 저래버리면 우리 팀 손해가 너무 막심한데. 이즈가 미쳐가지고. 와! 하늘 무슨 매서운 거 보소. 파이크 그랩이 더 매서워. 어우, 어우야. 어우다, 으, 아이고야. 아이고야. 나이스인데? 아, 처형, 처형. 처형하고 싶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거까지는 무리다. 이즈리얼 처형했으니까 만족하고, 이즈 처형이면 충분히 잘한 거고, 이쪽으로 쭉 가서 빅토르 쪼여서 따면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잭스한테 양보까지. 어딜 가. 너무 아니래, 너무 아니래. 브라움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건 씨, 그웬이 너무 괴물인데? 어떡하냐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이거 그웬이 그냥 너무 세니까 둘이서 먹어버리겠다는데? 그웬은 끌어왔어? 일단 가엔으로 한 턴 벌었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나마 다행이다. 이러면은 일라오이만 바론 버프 남았거든요? 와, 이걸 그웬이 그냥 쫄바론을 쳐버리는데. 솔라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난 최선.
제압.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이사 메이킹 나이스인데? 어, 이러면은 잭스 몸대고 아지르로 때려서 먹을만하다. 일라오이 지금 집 갔거든요? 이거 설마 바론 막으려고 집 간 거야? 해내야 돼! 안 돼! 와! 우리 아지르는 살 수 있잖아. 아, 아지르가 더블유이가 아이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쉽네. 야야야야야, 카이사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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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킹 열심히 한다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뜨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nice. Raid boss 그냥 버려, 그냥 버려. 아야야야, 줘 줘 줘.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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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벨베스 아래에서 잘린 거 봐, 씨. 아, 그냥 미치겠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야, 이씨. 이제 삼 데스 했는데 십이 킬 삼 대 이십 어시인데.
소환사의 게임을.
파이크 S 플러스 등급 십이 킬 삼 대 이십 어시. 어떻게 이 케이디에이로 지냐? 마음이 진짜 너무 아프다. 눈물이 나죠 그냥. 뭐 어쩔 수 없지. Nice 지지.